선생님 이 정도면 돼요?
어, 됐어. 잘한다.
오, 잘하네.
애들이 잘하네.
어머, 칭찬 감사합니다.
만들어가지고
재능이야, 재능. 새로운 재능 발견.
선생님들이 저희를 쓰시는 방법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.
당근을 먼저 주네.
아니, 아니, 잘하니까 잘한다고 하는 거지.
그래, 금이야. 근데 모양이 이상한
아, 모양은 개떡은 아무 모양도 개떡이야.
아, 그래?
잘 만들어도 개떡, 못 만들어도 개떡.
못 만들면 개떡 아닌가? 되게 잘 만드는.
참기름이에요?
예.
어.
이잖아.
이게 맞는 건가?
아, 이건 너무 큰데?
선생님 유튜브 올리시게요?
고소한 냄새 나.
여기.
어.
맛있겠다.
얼굴, 그래서 일부러 손만 찍고 있어, 손만.
만들어버릴.
대박.
아, 진짜.
어, 잘 돌리시네.
맛있겠다. 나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초딩이 아니야.
근데 왜 다른 애들은 안 와?
걔네가 양치한다고?